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코스모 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이 육십일선 라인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거든요. 우리가 기다렸던 여기 영역까지는 떨어지지 않았는데요. 뭐 반등이 나온다 손 치더라도 우리가 이십만 원 언저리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이 여기 이십일선이 있으니까 요 라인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저항 구간을 이렇게 돌파를 해서 이렇게 간다라기보다는 한 번 정도 더 밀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봤던 것들은 여기에서 한 번 밀리고 두 번 밀렸을 때 우리가 매수해서 반등 나오는 것들을 노렸는데, 만약에 여기 라인 구간에서 한 번 더 밀린다, 한 번 밀리고 두 번 밀리고 세 번 밀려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했을 때에는 오히려 더 좋은, 어, 흐름이 연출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번 밀리고 두 번 밀리는 것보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밀리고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렇게 돌려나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죠. 예. 물론 이게 뭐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우리가 분위기상으로 놓고 보면은, 어, 그래도 한 번 밀렸고 반등, 두 번 밀렸고 반등, 세 번 밀리고 반등, 눌림받고 지지받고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흔히 말해갖고 많이 들어보셨죠? 외바닥보다는 쌍바닥, 쌍바닥보다는 삼중바닥이다. 예전에는요, 이런 모습이 연출되면은 뭐 집도 팔아갖고 주식 사야 된다라는 그런 속, 속담은 아니고, 어, 주식시장에 그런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파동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다라고 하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 한 번, 두 번, 세 번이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예, 그 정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기다렸던 자리까지 오지는 않았지만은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따라 들어가기는 조금 버겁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번 기다려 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죠. 예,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당장 뭔가 급하게 해야 되는 구간은 아니고 조금 기다렸다가 대응을 하는 것, 또는 기다렸다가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지 저항받고 밀리는지 이걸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어, 저희가 댓글에다가 링크 달고 있는데 이거 클릭을 하세요. 그럼 화면이 이렇게 연결될 겁니다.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세요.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은 저희랑 일주일에 네 개에서 다섯 종목을 매매하게 될 겁니다. 지금 화요일인데, 어, 벌써 저희 두 종목 수익 실현했고 두 개는 수익 구간으로 마무리가 됐죠. 오늘. 어, 내일 정도가 되면은 아마 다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가 월요일날 백만 원으로 무료 체험을 진행을 했는데 금요일날 되니까 백만 원 플러스 알파가 되어 있네. 이 결과치는요, 바뀌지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일 년 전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고 일 년 후에도 이 결과치는 유지가 될 겁니다. 시장이 좋았을 때, 시장이 좋았을 때 이 플러스 알파가 이만큼이 되는 거고, 시장이 나빴을 때 알파가 이만큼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알파가 된 적은 없다라는 겁니다.
어, 의심이 되신다라고 했을 때 이거 못 믿겠다 하시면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죠. 예, 내 눈으로 확인해 봐야죠. 아, 그래서, 어, 뭐 예수금이라든지 투자금을 세팅을 해놓고 저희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 저희를 한번 해보시죠. 예, 그러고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과연 내가 세팅을 해놨던 이 예수금 플러스 알파 되어 있는지 마이너스 알파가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이렇게 되어 있을 거다라고 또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